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알람 버튼을 누르시면 문화상품권을 추첨을 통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당장 Let's get it!
바로 밑으로 후루룩 떨어져. 왜? 총이 없거든. 여기 총이 있어? 없어. 저 밑에 총 있어? 총알이었어. 좆됐어. 괜찮아. 여기 움프 있어. 내가 먼저 먹으면 돼. 떡배 내가 먹었어. 좆됐어 이 새끼. 따라가. 오른쪽으로 같이 잘 봤다가 바로 땅 빡 죽여줘. 바로 대기타. 한 명 더 내려오거든. 지금 사운드 딱 들어. 왼쪽에 있다. 왼쪽으로 가. 간척하면 다시 오른쪽 위로 가. 바로 돌자마자 한 명 있어. 바로 돌자마자 한 명 있어. 없었어. 바로 위에 한 명 더 있어. 바로 위로 가. 바로 오른쪽 한번 체크해주면서 돌면서 바로 오른쪽 왼쪽 해주고 다시 왼쪽 체크해주고 오른쪽 체크해줘. 다시 여기 체크해줘. 없어. 여기로 밑으로 점프. 있었어. 잣됐다. 여기 사람 죽어있어. 아주 위험해. 이럴 때. 아, 얄로! 잣됐어. 도망가야 돼. 안 넘어가죠. 당황하지 마. 밑으로 내려가. 다시 바로 안으로 들어가지 말고 여기로 들어가. 오케이, 좋았어. 이 정도면 충분히 내 할 일 했다고 할 수 있지. 잘했어. 3kill 했기 때문에 이제 중간에 들어온 시청자들은 오, 작비 3kill이나 했네 라고 이제 대단하게 생각할 거예요. 이제 가장 안전한 곳으로 가. 여기서 현재 가장 안전한 곳은 어디야? 가장 안전한 곳은 가탁이야. 가탁으로 가. 개지렸어. 아니야, 가탁으로 가지마. 열로 가. 왜냐면 밀배 엔딩이기 때문에 밀배 근처로 가는 게 좋지. 저기 문이 열려있어? 안 열려있어. 지나가. 오, 작비 3kill이나 했네? 벌써 밭집 낚였어. 이런 식으로 시청자 낚으면 되는 거야 얘들아. 방송하는 거 어렵다, 어렵다 않다? 어렵지 않다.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아니 이렇게 말고! 아니야! 우와! 우와! 지렸고 제가 다 죽였죠 여기 있는 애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배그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배그 어렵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침착하게 다 죽여버리면 돼요. 잠시만, 저 핵 좀 쓸게요. 2km 전방에 적 1명, 420km 전방에 적 2명, 내 앞에 차. 오케이, 좋았고 있고 바로 운전 비스듬하게 치고 저기로 간다. 싸가지 없는 새끼가. 까까바시 와라바시 날 쏴야. 하, 왜 세상 좋아졌다. 야, 쏴봐. 야, 쏴봐. 오씨 오씨. 레드 존 예측 무빙. 흠에 저 귀여운 어린 양이 날 잡으려고 저러고 있네. <laughs> 앙작비띠.
형 나는 돼지다 한 번만.
어?
아! 작비야 조심해! 작비야 조심해! 레드 존! 아니야! 방심할 때가 아니야! 지금 도망가야 돼! 거기 있으면 안 돼!
까까마시 와라마시 날싸야.
아니야! 지금 제 아니야! 거기로 가면! 거기로 가면! 거기로 가면 안 돼! 안 돼! 작비야 거기로 가면! 지켜주지 못해. 미안하다.
작비 채널 구독, 작비 채널 구독, 작비 채널 구독, 작비 채널 구독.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